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날씨가 하루 종일 좀 흐려가지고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도량에서 예초기 작업을 좀 했거든요.
아, 선생님께서 그런 것까지 예, 예, 예.
예. 예, 그럼 뭐 안 하면 또 안 되겠더라고요. 요즘 뭐 품삯이 너무 또, 어?
야, 그렇죠.
예, 그렇고, 그리고 또, 예, 그 일하시는 분들을 모셔도 뭐 그냥 뭐 마음대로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요구할 수도 없고 요즘은 말이죠.
예, 예. 예, 시대가 참 그렇죠.
아, 참 왜 그렇게 됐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자꾸 이제 마음대로 시키는 게 안 되기 때문에 그 외국 분들을 모셔가지고 일을 자꾸 하게 시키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예, 예, 음, 근데 이제 외국 사람들도 한국에 와가지고 이 그 뭔가 그 일하는 거를 좀 배우는지, 아 그냥 그 양반들도 어떻게 보면은 더 또 얕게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또 그런 것도 있죠.
아, 예.
또 그리고 또 나와서 이렇게 너무 몸을 좀 사리는 경우도 있고, 일하는데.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보니까 우리 뭐 그 밭작물도 좀 뭐 고추도 심고 뭐 이렇게 좀 뭐 감자도 심고 뭐 이제 요 근래 뭐 이제 참외, 수박, 도마도도 좀 심고 그랬거든요.
예, 아, 예,
근데 뭐 농부가 아니기 때문에 뭐 전문적으로 키워내진 못해도 그냥 신용을 해가지고 달리긴 달리더라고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달리는데 정성껏 심어놓은 곡식보다는 잡초가 더 무성하게 자라니, 예?
예, 예, 예.
참 그런 걸 보면서 지금 이제 내일이 그 뭐 이제 선거잖아요, 대선.
참, 예. 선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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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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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말은 무성한 것 같더라고요. 잡초가 자라는 것처럼.
예.
근데 실질적으로 곡물이 될 말이 있는지, 예?
그렇죠.
그러한 그 진실된 그 말이 있는지, 그게 좀 약간 의문스러운데, 그래도 뭔가 한 후보는 나름대로 그 참 대학을 20년 만에 졸업을 했다는 거예요.
진실된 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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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예.
20년 만에, 와,
서울대학교를 20년 만에 졸업을 했다는 것 같아요. 아마 명확한 건지는 몰라도 제가 그렇게 들은 거로 기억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 게 처음 들어보네요. 예.
그 원인이 이제 학교 다니면서 학생운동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그 가리봉동의 공돌이었었대요.
아, <laughs> 그래요?
예.
대단하네.
근데 아무튼 서울대학교를 다니면서 학생운동하고 그래서 구속도 되고 뭐 이제 구속이 두 번이 됐다고 그러대.
아이고, 대단하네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사연이 있어서 20년 만에 그 졸업을 했는데 그 양반이 뭐 삼선 국회의원도 하고 경기도지사 두 번도 하고 또 장관도 하고, 예, 그랬던 양반인데요.
예. 아, 예.
아, 요즘 들어보니까 야, 저런 일꾼이 있었나? 예?
아,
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보면은 옛날에 뭐 정도령이 나타난다 뭐 그런 말도 있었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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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도령이 뭐 하는 사람인지는 몰라도 뭐 귀인이 나타난다 이런 얘기겠죠.
예, 맞아요.
근데 현세에 그러한 뭐 이렇게 좀 그 참, 나름대로 진솔한 그러한 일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근데 그거는 개인적인 제 생각이니까 그건 뭐 여러분들이 시청자들께서 각각의 어떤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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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아무튼 현 그 국가의 어떤 그러한 나름대로의 어려운 상황, 지금 뭐 대통령도 없고 국무총리도 없고 장관들도 많이 없고, 예, 이러한 어떤 국가가 됐다라는 게 저는 믿기지가 않아요.
예. 아, 이건, 이거는 제가 뭐, 많이 안 살아봤지만 이게 살아면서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예, 처음인 것 같죠.
예, 예.
왜 이리 되는지 몰라요.
그거는 첫 번째, 저 사람도 사람이지만, 이런 경우 있어요.
네. 음,
이게 이름이 나쁜 이름은 나쁜 역할 할까요?
음.
좋은 역할 할까요?
나쁜 이름이니까 나쁜 역할을 하겠죠.
그러면 좋은 이름은 좋은 역할 할까요? 나쁜 역할 할까요?
뭐 좋은 이름은 뭐 좋은 약을 먹으면 건강에도 좋은 것처럼 좋은 이름은 좋은 역할을 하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오행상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역으로는 장점도 있는데 그 혹시 이제 정확하게 누구라고 지칭을 할 수 없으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영어로 해가지고 D 이제 B 그거는 토 토가 보자 뭐를 쓰야 되나 이걸 쓰면 되겠네요.
네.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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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그 당 이름이 화수토.
예. 토, 화수토.
예, 누구 하면 뭐 특별히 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화수토에 대한, 누구나 화수토를 지내면 이러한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증거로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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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화수토가 한번 읽어보실래요? 그 내용이.
병약 단명의 기운이 형성되어 있으며 부모, 배우자, 자식과의 관계가 모두 원수로 되어 있어서 생리사별과 파란 풍파, 사업 실패, 가정 실패, 고독, 비극, 뭐, 예, 예, 여기까지. 예.
비참한 기운을 불러들인다 돼 있죠.
네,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당 이름으로 이제 요걸 해석할 때 배우자 자식을 배우자 자식이 아니고 이제 부모는 이제 대통령, 배우자는 나, 그 자식은 이제 그 예, 국민이라 봤을 때 그렇게 대입해 보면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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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 예.
이건 사람 이름에 대입한 거고,
예. 그러니까 지금 어느 당이 모 당이 지금 이렇다 이런 얘기죠.
음, 예, 모두 원수로 돼 있죠.
아, 네네네.
예, 그리고 화와 수, 물과 불도 원수고, 수토, 수와 토도 원수잖아요.
예. 음.
사방이 원수로 되어서 만약에 집안에도 저 미꾸라지가 이렇게 좀 돌아다니면 어떻나요?
예. 음. 그 뭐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 물을 뭐 휘저어서 그 구정물을 만든다는 말도 있지 않아요?
그러면 나라의 당이 그 꾸정물을 흘려다니면 나라가 어떻게 되나요?
예. 뭐 저 어지럽겠죠. 정세가 어지럽고, 예.
나라가 흙탕물이 되면 어떻게 돼요? 나라 전체 흙탕물이 되면은.
뭐 암흑세계가 아닌가?
그게 지금 현재 우리나라 모습이에요.
예. 아, 그러면은 그 뭐 어느 당이라고는 지금 뭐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당명에 따라서
할 수는 없죠. 예, 예,
국가의 이러한 저러한 어떠한 정치나 행정력이라든가 이런 어떠한 국민의 안과 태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좌우된다라는 말씀이십니까?
예. 그러면 좀 비유해 봅시다.
예.
미꾸라지가 사방을 휘젓고 다니면은 그게 영향을 안 받는다고 생각합니까?
아, 영향 받죠.
그 사방이 흙탕물이 돼가지고 앞에 안 보여. 미래가 안 보여.
야, 미래가 안 보여.
국가로 말하면 미래가 안 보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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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게 영향이 없습니까?
영향이 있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국가가 대통령도 없고 국무총리도 없고 장관도 많이 자리를 비어 있고 이런 상태 아닌가요?
그래서 이게 바로 흙탕물이에요.
아, 그렇구나.
응?
참 국민들이 불쌍하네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여당이든 야당이든 이런 흙탕물 당을 하지 말고 또 한 당은 또 보여줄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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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아, 그걸 하려면은 그 당명 이름 속에 여기 보면은 요 천지비가 들어오죠.
음,
또 한 당은 천지비라는 게 들어와 있어요.
예, 음,
천지비를 한번 읽어보시면은 이건 그 누구라고 추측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그것만 이제 보여주려 하는 거예요.
음, 음.
이게 천지비인데,
접촉삼재, 총명기에, 폐가 망신, 사업 파산, 가정 풍파, 배신 고독, 하늘과 땅이 서로 등진다는 뜻.
예.
야, 그 두 당이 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를 어떻게 하고 있나? 이 둘 다.
글쎄 지금 뭐 서로가 서로를 완전히 그냥 뭐 죽이지 않으면은 뭐 내가 살 수 있을까 이런 어떤 생각으로 그냥 서로가 그냥 예,
하나는 이 나라 전체를 흙탕물로 만들고 또 하나는 나라를 망하게 만들고 이런 둘이가 모여 있으면 어떨까요?
음, 음,
이 세상이.
야, 뭐
아수라의
세계의 아수라장이 되겠고 지금 현 상황이 아수라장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딱 지금 현재 그 이 당 저 당 이름이 지금 현재 모습과 너무 이 풀이 모습과 이 풀이는 그 당을 해준 건 아니잖아요.
예, 예, 아,
그거 알고 한 거 아니잖아요.
음, 음,
그냥 넣으니까 나오는 거잖아, 그냥. 그죠?
예,
그래서 이게 그 바마사하라가 툴 이름으로 넣으면은 이게 그냥 나온다고 이게.
음, 음.
그러면은 이 형태로 봤을 때 둘 다 당명을 바꿔야 될까요? 아니면 흙탕물을 바꾸면 될까? 나라 망하게 하는 것들만 바꾸면 될까?
일단은 뭐 그 당명을 내일 이제 좋은 선거 결과가 잘 나와서 국민이 원하는 이제 나름대로 대통령이 선출이 되고 그렇게 해서 당명이 안 좋으면은 뭐 같은 당명을 보면은 자주 이렇게 또 바꾸기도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런 거 보면 당명이 안 좋아서 국가가 어떠한 그러한 혼란이 온다라고 하면은 그러한 정치하시는 분들이 이러한 성명학을 좀 관심을 갖고 당명을 바꾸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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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두 당 다 요거는 이제 천지비는 뭐냐면은 배신이라는 뜻이 들어와 있죠.
음, 음,
이 보입니까? 배신고독.
예,
배신당해서 고독하면, 예를 대통령이 배신당해서 고독하면 어떻노?
음. 지금 배신당해서 고독하지 않아요?
이게 이런 게 들어오고, 천지비가.
네, 음,
이 개인한테는 가정풍파인데 이거 나라가 풍파하는 거잖아요. 당명일 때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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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뒤에 여기 보면 사업 파산이 써 있죠.
예. 네.
개인은 사업 파산이지만 나라가 풍지박산되는 게 파산 아닌가요?
그렇죠. 지금 뭐, 아유, 참, 아무튼 걱정이 됩니다. 근데
거기에다 요 뭐 있죠? 거기, 여기 폐가 마시는 무슨 나라를 대입하면 뭐 무슨 뜻이에요?
해가망신. 예, 뭐, 국가적으로 어떠한 그러한 세계적으로, 예? 뭐, 이러한 상황을 뭐, 다른 어떤 국가에서 대한민국을 제대로 뭐, 보겠나요?
그러니까 그 국격을 얼마나 떨어뜨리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폐가 망신 그러니까 뭐 저런 나라가 있노 이렇게.
예, 음, 예.
아, 대통령을 뭐 어떻게 저렇게 하노?
그래도 우리 민족에 전 개인적으로 정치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국민들이 국민성은 저는 정말 대단하다고 봅니다. 지금 국민이 지금 이러한 정말 무정부 상태를 어떻게 보면 무정부 상태라고도 볼 수 있잖아요.
예, 국민성 좋죠. 지금 그러고 있죠.
이런 거를 국민들이 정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게 지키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보면서 요번에 이제 그 정치하시는 분들 요번 기회에 좀 정말 그 국민을 위한 그런 각성을 좀 하시고 우리 정말 창명에 대해서 또 이름, 당명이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당명도 바꿀 수 있으면 바꿔서 자문을 구해서 먼저 바꾸면 좋겠죠.
예, 예, 예. 이 당명 두 개를 반드시 바꿔야 예. 예. 예, 예.
그래서 새로운 시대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